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말씀 열왕기상 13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3장 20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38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그들이 상 앞에 앉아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린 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독일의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4세기 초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독일 바이에른 지방의 황제의 비서실장이었던 한 공작이 있었습니다. 황제는 그의 능력을 높이 사서 총리로 발탁했습니다. 총리가 된 후 그는 교만해지기 시작했고 방탕하고 포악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신들과 함께 사냥 갔다가 숲속에 있는 한 작은 교회를 발견하게 되었고 교회에 들러 잠깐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고개를 드는 순간 강대상 뒤편 십자가 위에 밝은 빛과 함께 3이라는 숫자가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그는 이 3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하고 골똘히 생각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내게 남겨진 날이 3일밖에 없다는 뜻이겠구나. 3일 후면 자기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지금처럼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 남겨진 3일 동안 천사처럼 살기로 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회개하고 겸손하게 황제와 국민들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포악했던 행동을 돌이켜 주변 신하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그러다가 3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죽음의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죽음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겸손하고 친절한 삶, 성실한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3개월이 지나고 3년이 지났습니다. 3개월이 되었을 때에는 그 숫자가 3이 3개월을 뜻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아무 일 없이 3개월이 지나자 그 숫자 3이 3년을 가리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곧 부르심을 받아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두려운 마음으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치 천국과 같았습니다. 그렇게 산 지 3년이 되었을 때에 황제가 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후계자가 없이 세상을 떠나면서 황제는 이 총리를 다음 황제로 세워달라고 유언하게 되었고 온 백성들과 신하들은 황제의 그 유언이 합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1314년 프랑크푸르트의 다섯 제후들은 그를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 추대하게 됩니다. 그가 바로 루드비히 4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면서 살았더니 오히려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까지 되는 영광을 얻게 되었다는 거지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면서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여로보암에게로 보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는 원래 여로보암 왕에게 심판을 선포하고 징조를 보이고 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누가 쫓아왔습니까? 베델에 살던 한 늙은 선지자가 쫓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와 함께 베델로 돌아가서 떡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대에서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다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베델에서 온 이 늙은 선지자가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나도 선지자라고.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내게 보내셨는데 그 천사가 나에게 오늘 당신을 내 집으로 데려다가 잘 대접해서 돌려보내라고 하셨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유대에서 온 이 선지자가 이 거짓말에 깜빡 속아 넘어갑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델에서 온 늙은 선지자가 참 하나님의 선지자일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기에게 있지도 않은 일을 이야기해서는 다른 사람을 망하는 길로, 죽음의 길로 이끄는 사람이 과연 참 선지자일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요즘 비대면 시대가 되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인터넷상에서 이런저런 설교나 성경 공부 자료들을 찾아보시기 위해서 성경에 대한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유튜브를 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를 조심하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칭 선교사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성도들을 유혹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선교사라고 하면서 성경에 있지도 않은 이야기, 그리고 신비한 체험에 관한 이야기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전혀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성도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듣다가 처음 들어본 이야기라고 혹하고 빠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비성경적인 이야기들을 가지고 찾아오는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이 유튜브라는 채널을 타고 그리고 선교사라는 이름을 붙여 접근하는 경우들이 많고 이단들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접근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당신과 같은 선지자입니다. 이 말에 유대에서 온 선지자는 깜빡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깜빡 속아 넘어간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이유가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하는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라고 해서 당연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믿었다고 항변하면 이유가 됩니까? 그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유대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했습니다. 그런데 나도 당신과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이 한마디 말에 모든 경계심을 풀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따라갔던 책임은 본인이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우리에게 다가올 때 뻔한 거짓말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교묘하게 다가옵니다. 이단 종파들의 우두머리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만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합니다. 이런 거짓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의 집으로 돌아와서 함께 떡을 먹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상 앞에 앉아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에게 갑자기 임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말씀을 했습니까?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분명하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커다란 영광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유대에서 온 선지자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치욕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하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분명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기저질환으로 고생하는 질병과 고통으로 인하여 고생하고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